안녕하십니까. 또 택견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지난주하고 그 첫 시간에 이어서 둘째 번 시간까지 하시고 나서 어떻게 좀 많이 도움이 되셨는지 궁금한 마음이 있긴 합니다. 어쨌든 그 선생님들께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으로 또 열심히 세 번째 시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활개짓 동작을 한번 배워보시도록 하는데요. 발질 같은 경우는 이제 선생님들께서 이제 좀 힘드실 수가 있는데, 활개짓 동작은 얼마든지 잘 하실 수 있는 그런 동작입니다. 그래서 한번 오늘 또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택견의 동작은 모든 동작을 원품 상태에서 시작을 합니다. 이렇게 원품. 그러면 바로 자세가 이렇게 뒤꿈치를 붙이고 지금 대퇴부와 하단전과 그 다음에 허리에 힘을 줘서 딱 서는 자세인데, 바르게 서는 자세인데, 이때 제가 첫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다리에 힘을 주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가능하면 안쪽 근육을 이렇게 붙이게 발 뒤꿈치를 붙인 상태에서 안쪽 근육을 붙이려고 노력을 하시고 서시게 되면 자연스럽게 배심과 허리 힘과 다리 힘이 이제 길러지시는 그런 게 되겠거든요. 여기서 원품은 오른발을 어깨 넓이로 벌리는 자세입니다. 그러니까 바로 선 자세에서 양발이 모여진 자세에서 오른발을 옮겨 놓으시는 거죠. 저는 이제 제 모습을 보시고 하라는 차원에서 저는 왼발을 옮겨 놓습니다. 그러니까 방향을 저랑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자, 오른발을 천천히 들어서 어깨 너비로 벌려서서 쓴 다음에 양손을 가지런히 옆에 내려놓는 자세. 이게 원품이 되겠습니다. 원품 자세에서 오늘 배우실 동작은 한 손 긁기, 한 손 긁기. 그 말 그대로 한 팔을 들어서 손으로 이렇게 상대편을 당기는 동작이 되겠는데요. 일단 원품 상태에서 살짝 무릎에 힘을 툭 빼고 앉습니다. 이때 주의사항이 있으신데요. 이 무릎이, 자, 제가 지목하겠습니다. 이 무릎이 이 서 있는 이 발끝보다 이렇게 앞으로 나가지 않으시게 뒤로 앉으십니다. 뒤로. 뒤로 앉으시게 되면 묘하게도 뒤에 이 허리 부분이 살짝 이렇게 항아리 모양으로 살짝 이렇게 살짝 항아리처럼 감싸는 모양이 되시면서 허리에 무리가 안 가십니다.
그러니까 더 쉽게 설명드리자면 요 꼬리뼈 부분을 살짝 안으로 이렇게 집어넣듯이 앉는 자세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원품 자세에서 양무릎에 힘을 툭 빼고 앉되 꼬리뼈를 안으로 이렇게 말아넣는 기분으로, 그러니까 허리 부분, 요추 부분이 살짝 안으로 이렇게 항아리 모양으로 감싸듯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 너무 쭉 피거나 허리를, 그러면 허리에 무리가 가시겠죠. 그래서 살짝 이렇게 앉는 자세가 되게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원품에서 살짝 이렇게 무릎을 구부리시면서 앉는 자세. 이 자세에서 왼팔을 쭉 어깨 높이로 들어 올립니다. 자, 들어 올리는 각도를 말씀을 드리면 제가 이렇게 서 있는데 양팔을 벌려보면 이렇게 그대로 벌려보면 이 자세가 되겠는데, 이 팔이 들어 올릴 때 여기까지 가시지 않고 이제 이 상태에서 이렇게 반으로 나누면 여기 이제 90도가 되겠는데, 90도의 반, 내 몸으로부터 45도 각도로 팔을 들어 올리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그러면 처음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릎을 구부리고 서기, 팔을 왼팔부터 하시는데 어깨 높이로 45도 각도, 살짝 손목을 바깥쪽으로 제쳐주기. 자, 여기서 무릎을 일으키시는 힘으로 무릎을 일으키시면서 팔은 반대쪽 어깨 끝까지 가서 팔꿈치를 구부리지 마시고 끝까지 가서 끝에 가서 손목을 탁 꺾어서 요렇게 손목을 꺾어서 어깨 끝에 대는 자세가 되게. 옆에서 모습은 이렇습니다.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팔의 힘을 빼고 툭 떨어뜨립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면을 보시고 무릎을 구부리고 앉기, 팔을 어깨 높이로 들어 올려 손목을 제끼기. 그대로 무릎을 일으키는 힘으로 밑에서 위로 끌어올리는 에너지를 이용해서 좌우로 뻗쳐진 팔을 쭉 당기는 자세가 되겠습니다. 이때 손목을 이렇게, 그 다음에 주의사항은 팔꿈치가 이렇게 떨어지지 않게 들고 계시는 겁니다. 자, 든다. 든다는 거는 뭐죠? 힘을 쓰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힘을 기르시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팔을 떨어뜨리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설명과 함께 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무릎을 구부리고 앉기, 왼팔을 들어 올리기, 무릎을 일으키시면서 팔을 오른쪽으로 쭉 당겨 손목을 꺾고 제자리로 오기. 하나, 둘, 이크. 자, 힘은 정말 쓸 때 그때 힘을 주시는 거죠. 그래서 이크 하고 기합을 넣으시면서 배심을 주시면서 하시는 거가 되겠습니다. 자, 이크 하는 호흡은 나가는 호흡이기 때문에 나갈 때 배꼽을 쭉 당겨서 들이마시고 내쉬고 이렇게 되듯이 이크 할 때 배꼽을 당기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하나, 둘, 이크. 오른팔 하나, 둘, 이크. 왼팔 하나, 둘, 이크. 무릎 구부리고 둘, 이크. 자, 한 손 긁기는 이렇게 무릎을 먼저 구부리고 시작을 하게 됩니다. 원품을 쓴 자세에서 하나, 둘, 이크. 오른팔 하나, 둘, 이크. 자, 서두르지 마시고 이렇게 천천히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저와 같이 함께 10번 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이크. 둘, 둘, 이크. 셋, 둘, 이크. 넷, 둘, 이크. 다섯, 둘, 이크. 여섯, 둘, 이크. 일곱, 둘, 이크. 여덟, 둘, 이크. 아홉, 둘, 이크. 열, 둘, 이크. 자, 어떠셨습니까? 별로 어렵지 않으시죠? 자, 그러면 이어서 한 손 재치기 동작 들어가시겠습니다. 말 그대로 바깥쪽으로 재치기 동작이 되겠는데요. 이 동작은 좀 전에 했던 한 손 긁기는 먼저 무릎을 이렇게 구부리시고 팔 뻗으시고 당겨서 일어나셨는데 한 손 재치기는 동작이 훨씬 더 쉽습니다. 자, 무릎을 구부리실 때 왼팔을 오른쪽 겨드랑이까지 끌어올립니다. 이런 식으로요. 자, 요 끌어올릴 때 주의사항이 있으신데요. 손끝이 밑으로 내려가게 팔에 힘을 주지 않고 끌어올리시는 거예요, 이거는요. 그래서 하나, 자, 손목이 아래로 이렇게 손목이 꺾였는데 관절 부분에서 이 손끝이 밑으로 내려가게 반대쪽 겨드랑이 끝까지 오셔야 돼요. 무슨 말씀이시냐면은 팔이 여기까지 안 오고 손이 여기까지 겨드랑이까지 안 오고 이렇게 앞에서 그냥 이렇게 들어서 제치시는 게 아니고 반드시 여기까지. 자, 이렇게 되는 이유는 뭐냐면요. 훨씬 허리 힘을 많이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뭐냐면 이게 팔이 그냥 허공에서 이렇게 되면 허리를 전혀 쓰지 않고 힘을 쓰게 되는데 이 팔을 몸에 붙여서 반대쪽 겨드랑이까지 끌어올리게 될 경우에는 허리에 힘이 딱 들어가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무릎을 일으키시는 탄력으로 이 왼팔을 앞으로 쭉 뻗으면서 제치시는 거예요. 각도는 아까 한 손 긁기에 45도 각도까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 너무 이렇게까지 안 가신다는 거죠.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무릎을 일으키는 탄력으로 팔을 뻗어서 이크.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이건 이렇게 떨어지시면 돼요. 자, 다시 오른팔 하나, 이크. 자연스럽게 그대로 원품으로 오기. 왼팔 하나, 이크, 둘, 이크, 셋, 이크, 넷, 이크, 다섯, 이크, 여섯, 이크, 일곱, 이크, 여덟, 이크, 아홉, 이크, 열, 이크. 바로 훨씬 쉬우시죠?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왼손을 오른쪽 겨드랑이까지 끌어올립니다. 자, 이렇게 힘을 들어서 끌어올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팔이 몸통에서 많이 떨어지지 않고 앞으로 감싸 들어 올려 재치기. 팔을 앞으로 감싸 들어 올려 재치기. 하나, 이크, 둘, 이크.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저와 함께 다시 한번 10번 반복하시고 다음 동작 들어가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팔부터 무릎을 구부리실 때 동시에 하나, 일어나시면서 이크. 자연스럽게 떨어지고 둘, 이크, 셋, 이크. 자연스럽게 떨어지고 넷, 이크. 자연스럽게 내리고 다섯, 이크, 여섯, 이크, 일곱, 이크, 여덟, 이크, 아홉, 이크, 열, 이크. 바로. 자, 다음 동작은 너무나 쉬운 칼재기 동작 들어가시겠습니다. 자, 칼재기는 상대의 목을 앞에서 뒤로 미는 동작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동작을 천천히 한번 배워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품으로 서신 자세에서 모든 동작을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자, 이 동작 또한 원품에서 자, 무릎을 살짝 구부리시면서 왼손을 중심으로 가져옵니다. 이렇게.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무릎을 구부리시면서 하나, 무릎을 일으키는 탄력으로 자, 밑에 있는 손을 어깨 높이로, 목 높이로 들어올리면서 쭉 엄지손가락과 네 손가락을 붙여서 이렇게 벌려줍니다. 다시 자연스럽게 이 손은 중심으로 와서 원품으로 오시게끔요. 그래서 허리가 앞으로 나갔던 허리가 자연스럽게 이렇게 원위치, 원품으로 돌아오게 하시면 되는 동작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하나, 이크, 둘, 셋, 넷. 자, 무슨 말씀이신지 잘 알아들으실 수 있으신지요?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원품에서 무릎을 살짝 뒤로 앉으시면서 왼손은 중심으로 가져오게 됩니다. 거울 속에 내 목을 민다는 생각을 하시려니까 중심으로 올 수밖에 없으시겠죠? 그대로 팔을 들어 무릎을 일으키시면서 팔을 들어 앞으로 쭉 뻗는 자세. 이때 팔을 쭉 펴주세요. 힘을 주시고요. 다시 한번 그대로 내려와서 자연스럽게 원품으로 오는 자세. 그러니까 앞으로 나갔던 허리가 자연스럽게 풀려서 원품으로 오는 자세가 되겠죠. 자, 오른팔 하나, 둘, 셋, 구부릴 때 중심으로 와서 밀고 원위치, 밀고 원위치. 하나, 에크, 내밀 때 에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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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 쭉쭉 밀어서 팔도 피고 밀고 들어 올리면서 밀고 들어 올려서 밀고 들어 올려서 밀고 팔을 들어 올려서 밀고 들어 올려서 밀고 이런 동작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손끝부터 겨드랑이까지 찌릿찌릿 신경과 근육과 뼈와 이것을 모두 지금 스트레칭 이렇게 해주시는 거기 때문에 힘도 기르시면서 유연성도 좋아지시고 이제 순환이 잘 되게 되는 거가 되겠죠. 앞으로 쭉 뻗으시면서 이제 겨드랑이 자극도 오기 때문에 림프 자극도 주시는 거고요. 그럼 오늘 이 시간에는 활개짓, 한손 긁기, 한손 재치기, 칼재기 이렇게 익히셨는데요. 조금 이제 시간이 지나더라도 요 세 가지 동작을 한 번, 두 번씩만 반복해 보겠습니다. 한 손 긁기는 구부렸다 피고 이크, 무릎부터 구부리고 하나, 둘, 이크, 하나, 둘, 이크 이렇게 되는 겁니다. 다음 한 손 재치기는 하나 동시에 이크, 둘, 이크, 손끝 밑으로 어깨 높이, 손끝 밑으로 들어 올려서 이크, 칼재기는 중심으로 와서 에크, 중심으로 와서 에크, 중심으로 손이 와서 이크, 중심으로 손을 모으고 에크. 자, 오늘도 아주 열심히 수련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